안녕하세요. 중일 브이제이 식스 김현정입니다. 저는 오늘 수동태에 대해 발표를 하겠습니다. 먼저 형식에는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이 있습니다. 일, 이 형식은 자동사이고 삼, 사, 오 형식은 타동사입니다. 수동태의 의미는 다, 뭐, 뭐뭐를 당하는 것, 능동태의 의미는 뭐뭐뭐를 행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I love you라는 능동태 문장을 You are loved by me라는 수동태 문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are loved는 be 플러스 피피이고 by me는 by 플러스 목적격입니다. 수동태는 일, 이 형식이 불가능하고 삼, 사, 오 형식은 가능합니다. 사 형식은 예를 들어 I give Tom flowers라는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면 Tom is given flowers by me, flowers are given to Tom by me입니다. 여기서 make, buy, get, find, cook은 for를 사용하고 ask는 of를 사용합니다. 오형식은 예를 들어 I make you happy라는 능동태 문장을 You were made happy by me라는 수동태 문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사역동사는 뭐뭐뭐를 시키다, have, make, let이고 예를 들어 I make you fix the car이라는 능동태 문장을 You are made to fix the car by me라는 수동태 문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형태는 주어 플러스 be, be 피피 플러스 투부정사가 수동태의 형식입니다. 지각동사는 watch, taste, feel, see, smell, listen to, hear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I saw you take a shower이라는 능동태 문장을 You are seen to take a shower by me라는 수동태 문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형태는 주어 플러스 be 피피 플러스 투부정사라는 수동태 문장의 형식이 있고 주어 플러스 지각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원형 부정사라는 능동태 형식의 형태의 문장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